짠.
그러면 누나가 다 먹어줄게. 어때?
아주 이거 보내야지.
나도.
그래. 반대로 반대로.
엄마 이 추운 날씨에 뭐 하십니까?
겨울에 공 빠야지. 추울 때 공 빠야지.
인간적으로 너무 춥잖아 오늘.
그래도 뭐 날씨가 우리 기다려주나. 아주 이거 보내야지.
아빠의 겨울 아침은 어때?
슬프지 뭐. 나이 들면 들수록 겨울이 싫지. 전에 여름부터 겨울이 좋았는데.
왜? 이상한 핑인같이 생긴 애들 나가지고.
엄마 자.
이제
이제.
나 네 밥 먹고 영민이 밥까지 먹었어.
오빠 장갑 하나 줄게. 자.
왼손?
응.
너처럼 생겼다.
짠. <laughs> 짠.
내 거, 내.
다 먹어.
안 달궈지네.
맛있어? 그러면 누나가 다 먹어줄게. 어때? 좋지? 조금만 먹어. 조금만 먹어.
와, 언니야, 우리 어렸을 적에 맞기 딱 좋은 <laughs> 회초리였다. 와. 엄마 알면은 또. 잘 익었네.
이 추운 겨울에 꼭 이렇게 숯불에다가 생선을 드셔야 되나요?
우리는 이래 늘 이래 먹으니까.
아무리 햇빛이 좋아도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
몰라, 엄마 입을게는 모르겠다, 춥는지. 잘 익었다. 조금만 더.
다 왔나, 아들?
아, 맛있겠다.
자, 김치를
너무 많아? 많아? 이거 요거를 줘줘?
고추 줄까? 아, 괜찮아요. 뜨거워. 네, 소금이 묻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땄는데 짠 거예요.
아, 재미없는다. 은영이 거야.
엄마.
응. 요거 줘?
고등 맛있나?
어, 맛있네.
아빠 이게 어렸을 때 아빠가 만들어줬던 연이랑 다르네.
그건 틀리지. 일단 그만해보자. 이거 쏟겠다.
잘 날겠다, 잘 날겠다. 단지가 깨졌다. 그건 안 내려 받아.
그래. 반대로, 반대로.
치아가
오.
엄마 이 밤에 왜 삼겹살을 구워?
우리 참외 먹고 싶어 하니까. 숯불이 좋아가.
오.
어, 불 쏠까?
네?
굵은 소금. 그러면 더 맛있네.
네. 네.
불 있어야 돼. 응. 할머니하고 추억이 많겠다, 그지?
응.
어떤 어떤 추억이 있어?
떡 먹은 거.
그리고
다.
버스 타고.
응, 버스 탄 거.
그 앞에 경험. 어제보다 덜 안 하나? 어찌나 보다.
네. 어제
이래 맛있는 거 나와 버렸어요.
맛있을 것 같아.
동생들이 다 달려줄 것 같은데.
내 거. 안 줄 거야. 가요, 아저씨.
또 하나 줘라. 네가 봐라. 엄마 하나 줘봐. 엄마 하나 줘봐.
영인아 맛있어?
응.
야, 나 주포장 가자, 추워.
나 또 한 개 더 줘.
세연이도 하나 이어줘라. 세연이. 자.
아, 나도.
다 한 개씩 이어줘.
나도.
하나. 자, 자.
안 추워?
또 누구 있나?
자.
응. 저 엄마 하나 집에 지어줘봐라. 엄마 하나 입에.
엄마한테 이거 한 입 입에 넣어줘.
고나 니또 먹어봐라.
또 먹어야지. 오빠 비춰줘봐, 안 보인다.
예,
<laughs>
얼마 못 가.
더 구울까? 아, 맞다.
나도. 나도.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
나거든!
내가 먼저 젓가락을 꽂았으니까 니 먼저니까. 엄마.
아차!
내가 이렇게 어깨 동무해줄게.
아, 이거 줘라.
괜찮아, 형아. 괜찮아, 형아. 고마워.
형들 있더만. 이 있어. 들이 동안 있어.
훨씬 맛있어.
우와, 이거 봐봐.
엄마가 또 한수 하네.
내 건데 부르는 게 아니었어.
이런 고기 먹어봤나?
너 때문이야.
안 구웠으면 큰일 날 뻔했네.